어? 이게 뭐지? 아, 인사 먼저 해야지. <laughs> 안녕하세요, 모겜티비입니다. 오늘은 아웃로 이십육 차 업데이트가 하루 지난 뒤에 제가 접속을 했는데요. 자, 언어 먼저 선택을 하고 코리아 선택을 하니까 오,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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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한 지금 화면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아직 업데이트를 아직 안 했거든요. 업데이트를 하거나 로딩을 할 때 미사일 피하기가 된다고 했거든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뭐야 이거? <laughs> 이거 완전 미니미니한 게임 아니야 이거? 어, 위로도 안 가, 위로도 안 가. 아, 이거 양옆으로만 피할 수 있는 아주 그냥 기본적인 총알 피하기였고요. 예, 오른쪽으로 그냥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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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왼쪽으로 휙 피하고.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업데이트 시작부터 아웃로가 웃음을 주었고요.
모겜TV
접속을 했고요. 일단 출석 보상 받고, 어우, 뒤에 로비를 보면 로비 배경부터 틀려졌는데요. 지금 화면 전체의 인터페이스 유아이가 좀 살짝 색달라진 게 있어요. 제가 이전에도 뭐 보여드리기는 했지만, 자, 좀 기대가 됩니다.
모겜TV
접속을 해서 먼저 확인을 해봐야 될 건 이 우편함인데요. 와, 운영자 제공 칠만 오천 골드부터 해서 운영자 제공 보상이 엄청 많아요. 지금 내려도 내려도 끝이 없는데, 어, 맨 밑에는 뭐 오백 개 골드 뭐냐? <laughs> 아무튼 이게 레벨에 따라서 캐릭터 레벨이 모두 일이 바뀌면서 요 카드들을 준다고 했었는데요. 요 카드들은 한번 나중에 한번 오픈을 해 보도록 하겠고요. 인터페이스를 보면 맨 밑에 시즌 패스를 구매할 수 있게 됐어요. 어, 왼쪽에는 free season pass가 생겼고 오른쪽에는 오천구백 원이 들어가는 로얄 시즌 패스를 구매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유료다 보니까 조금 더 좋은 보상들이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맨 위에는 삼성 캐릭터 확정팩도 있네요. 일단 하면 무조건 좋은 거. 자, 다음은 오른쪽 위에 보면 던전이라는 맵이 새로 생겼고요.
모겜TV
아래 기간 한정이라는 뭐 아이템 판매하는 게 있고 그 밑으로 내려보면 starter pack이라는 게 있네요. 자, 던전은 난이도를 선택할 수 있네. 초보, 중수, 고수, 초고수. 야, 이거 나중에 한번 초고수 도전을 한번 해봐야겠고, 그 다음에 한번 상점을 들어가 보면 뭐 이전 업데이트 전하고 똑같아요. 뭐 S급, 에스에스급 creature pack 이런 게 있고, 그리고 위에 캐릭터, 오, S급 캐릭터 팩이라는 게 있네. 뭐 D급 캐릭터 팩 이런 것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 소모품에는 닉네임 변경권, 닉네임 색상 변경권, 앞서 설명한 것처럼 매칭이 무조건 무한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무한 매칭권이 이번엔 나왔어요. 그리고 아까 보여줬던 로얄 시즌 패스 여기서 구매할 수 있고요. 맨 밑에는 확성기가 오십 루비에 판매를 되고 있습니다. 무제한 매칭권에 한번 들어가 보면, 어, 뭐야? 사천구백 원에 무제한? 그리고 로얄 시즌 패스 요거는 어, 시즌별로 따로 판매가 별도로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재화는 뭐 요렇게 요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 골드가 좀 많이 싸졌다. 천 루비에 십일만 골드면 오, 괜찮은데? 그리고 아래쪽 인벤토리 탭에는 캐릭터 요거가 좀 많이 확 바뀌었는데, 예전에는 스킨을 선택할 수 있었잖아요. 근데 요 스킨들이 아주 그냥 다 분리가 돼서 개별 캐릭터가 있고, 그리고 새로 나온 요 해적, 해적 시리즈가 지금 삼성인데 요 삼성에 대한 요 별 나눠준 이유가 있을 거예요. 요런 것도 한번 나중에 살펴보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다양한 캐릭터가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아, 요것들 다 갖고 싶고, 그 중에 눈에 들어오는 건 아, 요 팬더, 요거 너무 귀엽다. 팬더 미아가 있고, 오, 해적미아 이런 것도 괜찮다. 그리고 요 캐릭터마다 약간의 필살기가 좀 틀려졌다고 해요. 그래서 요 필살기를 한번 살짝 보면 요런 다양한 이펙트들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은데, 어, 게임이 지금 봤을 때는 많이 다양해지고 좀 풍부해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다양한 캐릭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스킬 카드를 업그레이드 할 때 성공 확률이라는 게 생겼는데요. 예전보다 많이 줄어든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그런데 성공을 하지 못하고 실패를 했다 그러면 골드와 필요한 카드 개수의 수량만큼 없어진다는 거, 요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아래쪽에 터치를 하게 되면 채팅방이 이제 생성이 돼 있어요.
모겜TV.
그래서 이 채팅방에서 꼭 서클이 아니더라도 모든 인원들이 같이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인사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면 대화창으로 올라가게 되고요. 대화창 옆에 보면 확성기가 있는데 이 확성기를 사용을 하게 되면 전체 유저에게 메시지를 보낼 수 있거든요. 요거 한번 구매를 해볼게요. 이렇게 오십 루비를 들여서 확성기를 구매를 하게 되면 세 번의 확성기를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아, 이 확성기 사용법은 간단해요. 이 확성기를 눌러서 사용하면 되는데 해외 유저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번역이 돼서 나가기 때문에 뭐 어떻게 번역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웃로 크리에이터 모겜티비입니다. 어, 뭐야? 아, 글자 수 제한이 있구나. 안 되네. 자, 일 회 사용을 해봤어요. 이렇게 하면 아, 위쪽에, 아, 위쪽에 나타나는구나. 자, 제가 쓴 글씨가 이렇게 한 줄로 해서 천천히 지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근데 잠깐만, 뭐 채널에 뭐 따로 메시지가 뜨거나 그런 건 없네.
<laughs> 누구지? 위에 목겜님 귀요미. 아, 아무튼 요 저의 글을 확성기를 보고 답장을 요렇게 해주는 센스 누구지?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궁금하다. <laughs> 아, 그리고 아까 못 받았던 우편함에 있었던 운영자가 보내준 카드팩들을 한번 다 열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많다. 아까 눈에 들어왔던 요 팬더, 아, 팬더미아 사용을 한번 해보았고요. 그리고 요 위에 보면 레벨을 올릴 수가 있어요. 레벨 한번 올려볼게요. 자, 레벨 팔까지 올렸고 요 팬더미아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훈련소에서 팬더미아의 뒷모습은 요렇게 생겼고요. 대전 화면을 보면 왼쪽에 그 필살기가 잘 안 보였었는데 필살기의 모양이 좀 틀려지게 됐고요. 자, 야, 요렇게 다 모아놓은 상태에서 한번 필살기를 한번 써볼게요. 어, 뭐 이펙트라던가 뭐 이런 건 똑같네.
모겜TV
지금 대화창을 보면 다 흰색 글씨라서 지금 글씨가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닉네임 색상 변경권을 구매해서 한번 바꿔볼게요. 아, 색상을 처음으로 바꿔보는 건데, 아, 요런 거 구매하면 인벤토리로 들어가는구나. 자, 요거를 선택을 해서 한번 모겜TV 색상을 바꿔볼게요. 아, 어떤 색이 어울릴까? 아, 이 색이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어떤가요? 요걸로 적용할까요? 확인만 누르면 변경이 됩니다. 아, 재실행.
모겜TV
오, 위쪽에 보니까 색상이 하얀색에서 바뀌었어요. 자, 저의 유튜브 컬러랑 비슷하게 컬러를 한번 맞춰봤고요. 한번 채팅에서 글씨를 입력을 해볼게요. 뭐라고 쓰냐? <laughs> 색 바꿨어요. <laughs> 이렇게 메시지 작성.
모겜TV.
자, 이번에는 던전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지금 네 개의 단계가 있는데 한번 초보 한번 눌러서 해볼게요. 초보를 눌러서 한번 들어가 보면 요렇게 보스가 아주 무섭게 기다리고 있고요. 밑에 보면 보상들이 있는데 일반 보상이 있고 고급 보상이 있어요. 고급 보상은 지금 다 자물쇠로 잠겨 있는데, 아, 비용이 드는구나. 어? 근데 난이도를 못 바꾸나? 헐, 바꾸는 게 없어. 자, 어쩔 수 없이 초보 난이도로 <laughs> 도전하겠습니다.
어, 린제이 보스가 지금 나왔는데요. 뭐 보스가 이렇게 느려 느려가지고 뭐 되겠어? 지금 피만 엄청 많은 것 같은데 나 덱도 안 바꾸고 왔다. <laughs> 그냥 해야지. 일단 어쩔 수 없어. 그냥 해야 되고. 새로운 미사일. 오, 뭐야? 오! 린제이 화났다. 화났어. <laughs> 피가 많이 달면 린제이. 오, 뭐야 뭐야. 뭐 슈팅게임, 뭐 총알 피하기 바로 이거지. 요걸로 해서 지금 스킬과 지금 필살기를 쉽게 모을 수 있어요. 그래, 뭐 요렇게 해야지 좀 보스 같지. 자, 너무 쉽게 이겼다.
모겜TV.
이렇게 던전까지 아웃로 이십육 차 업데이트 했던 내용들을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그 전에 아웃로 느낌과는 많이 틀린 것 같아요. 뭔가 더 풍부해지고 더 재미 요소들이 더 많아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컨텐츠가 이렇게 많아지고 풍부해진 만큼 루비라던가 골드, 그리고 캐릭터 카드, 스킬 카드들이 더 많이 필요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럼 모겜티비도 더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즐겁게 아웃로를 즐겼으면 좋겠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안녕. 뿅.